이거 말해도 되나? 편집 어, 잘 해주시고. 이게 원장님이 보셔도 되는 건가요?
얼마든지 내 욕해도 된다. 상관없다. 어. 어, 기본 지금 세팅이 분노예요 지금.
직원분들 다 좋고 일도 다 잘 하시고 그냥 저는 그냥 무단, 무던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음. 원장님이요? 일단 보, 본인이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좀 불같으시긴 해요. 본인만의 생각이 확고하신 분인 것 같아요. 환자분 그러니까 진료할 때도 그렇고 어쨌든 좁은 공간을 진료하다 보니까 꼼꼼해야 되는 거잖아요. 솔직히 진료 자체가. 그래서 더 그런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젊으시니까 그래도 저희가 한 번씩 장난치면 막 잘 받아주시고 그렇게 하세요. 안 좋은 모습이요? <laughs> 이거 말해도 되나? 진짜 막 너무 화나셔가지고 그 하실 때는 조금 어, 이 정도까지는 말을 그래도 하지 않으셔야 되는 거 아닌가 이 정도의 말을 조금 하시니까 좀 직원들의 상처를 좀 많이 받아요. 진짜예요. <laughs> 네. 일단 그냥 진짜 화를 내서 막, 아, 막 이러면서 진짜로. 그리고 완전 거의 독살가예요. <laughs> 네. 어, 이게 하루에도 몇 번씩 오고 가세요. 그, 성, 그 기억이. <laughs> 그래가지고 거의 뭐 데, 데일리 하지 않나. <laughs>
여기 제 말에 계속 깝죽대는 애 한 명 있거든요. 걔 그거 찍어주세요. 그거. 어. 이렇게 뭐라 한마디 하면 열마디 하는 애 있어요. 깝죽, 깝죽의 킹이라고. 어.
저요? 저 원장이랑 맨날 티격태격 되는데. 어떻냐고요? 편집 어, 다 해주시고 딱 급하고요. <laughs> 근데 농담은 많이 치시고 그래서 그 농담에 전 질 생각이 없고 <laughs> 그래서 맨날 티격태격 하는 것 같고요. 잔소리 많고. 네, 잔소리 많고 잔소리 많아요. 저 지금 나가는 입장인데 <laughs> 좋은 점? 어렵네요. 좋은 점? 좋은 점? 회식은 금액 상관없이 해주시고 그리고 안 오세요. 저희끼리 회식. 그게 좋아요. 저는 제 생일 때 원장님이 점심 사주셨어요. 직원들 다 해서. 제가 케이크도 단 것도 못 먹고 그래가지고 커피도 못 마셔가지고 그래서 밥 사달라고 했더니 밥 사주셨어요. 근데 어렵, 어렵네요. 잠깐만요. 진짜 어렵네요. 좋은 점? 조, 좋은 점? 기분, 원장님 기분이 좋을 때는 좋아요. 근데 기분이 안 좋으면 별로예요. <laughs> 개지랄 할 때 저도 개지랄을 해요. 그래서 <laughs> 같이 지랄을 해가지고. 아, 그리고 그게 있어요. 좋은 점? 그러니까 앞에서 위에서 엄청 화를 내셔서 끝나고 어, 근데 아까 왜 그러셨냐면 어, 그럼 그때는 일이었고 난 감정적으로 그런 거 없어서 아니, 뒤끝은 없어요. 어, 근데 아까 그 단어가 최고인데? 개지랄? 음, 어느 정도냐고요? 소리를 지르고 분노를 약간 못 참으세요. 그럴 땐. 그리고 원장님도 인정을 하셨는데 화가 났을 땐 자기가 말을 막 한대요. 그걸 인정하더라고요. 잘 알고 있구나. 잘 아는데 고쳐지진 않는구나. <laughs> 응. 다섯 번? 일곱 번? 끝나고 찾아갔죠. 아, 승리? 승리라기보다 둘 다 씩씩대다가 으 이러고 끝나는 것 같은데?
원장님 왜 빡쳤어요? 원장님 왜 얘기하면서 빡쳤냐고.
어차피 어차피 경찰서에 다 넘어갈 영상이야. 어, 유튜브에 나오는 게 아니라 경찰서에 명예훼손과. 어.
저는 같이 일했던 선생님들이 다 좋으셨어가지고 같이 으쌰으쌰 하면서 일했던 것 같아요. 저 원장님 좋은 음, 경우는 거의 드물죠. 일하면서. 원장님이요? 글쎄요. 말로 설명하기 좀 힘든 것 같아요. 저는 별로 할 말이 없어가지고 잘 지랄 안 한 날을 횟수를 세보라고 하시면 오히려 더 편하게 횟수를 셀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제가 느끼기엔 원장님이 기분 안 좋으신 날 화를 많이 내세요. 너무 솔직한가요? 아, 네. <laughs> 다행, 다행이네. 근데 그 두 분 다 거짓말을 안 하시는 선생님들 중 한 명이어가지고 저도 별로 거짓말을 안 하는 성격이어서 일하기 힘든 곳? 내가 계속 이 일을 해도 되나 안 되나를 빨리 판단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곳이긴 해요. 여길 버틴다? 그럼 그냥 이 일 계속 하면 되고, 여길 못 버틴다? 그럼 다른 일 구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저한테는 일 등이어서 제일 오래 다녔다고 생각해요. 원장님 카톡이 오네요. 나간 이유요? 아, 저는 이제 다른 업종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laughs> 원장님께요? <laughs> 음, 화를 조금 줄이시는 것도 직원들 간에 중요하지 않을까. 특히 이제 환자분들 앞에서는 조금 기분이 안 좋더라도 워워 해주시고 친절하고 좀 자세하게 설명해주시고 그런, 그런 게 더 좋을 것 같고, 원장님 입장에서는 왜 그렇게까지 설명을 하려고 하는지는 아는데 저희 입장이랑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그렇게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 음, 그런 것만 조금 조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잘 안 된다. 에 한 표?
앞으로 삼 년에서 오 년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아, 네.
이러고, 이러고 일하고 있었거든요. 두 번 놀랬어요. 발을 올리고 다니. 첫 번째. 근데 그거는 한 일 초 놀라고 그 다음에 한 오 초 정도 저렇게 짧을 수가. 어, 어. 진짜 내 팔 길이랑 비슷해요. 팔 길이. 내 팔 길이랑 비슷해요. 장난 아니죠. 아우, 정말, 어, 정말 계속 이러고 있어요. 예, 혹시, 혹시 이런.
원장님, 징징이.
어, 근데 이거 잘 그렸다. 이거 그거잖아.
그죠? 이건 잘 그렸어.
스폰지밥, 스폰지밥. 신이 키를 뺏고 그림 실력을 주셨어. 그러니까 이거.
어, 이거 봐요, 이거.
저도 약간 애둘러서 얘기했어요.
저희.
이거 저희가 만들었어요.
네, 동물농장이고, 가족이고.
근데 여기 피카츄가 껴있어.
동물농장인데 피카츄. 타투.
근데 솔직히 이거 장미꽃이 제일 이뻐, 그래도.
음.